먼저 당대표님 말씀 듣겠습니다.
일일이 찾아와서 드려서 정말 감사 인사를 올려야 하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대면 하도 막 화상으로 해서 우리 의원들 간에 정말 이렇게 얼굴을 보고 <laughs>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이렇게라도 뵙게 돼서 반갑고요. 제가 윤호중 원내대표님한테 빠른 시일 내에 대회의장이든 뭐 국회의원 의원회관 대회의실을 써서 전체 의총을 열어서 새 지도부가 의원님들한테 인사라도 한번 드려야 무슨 뭐 지도부가 <laughs> 출범한 느낌이 날 텐데 그렇게 한번 빨리 하도록 하고, 정책위 의장이나 인선이 다 끝나면 아예 국회 여기서 워크샵을 하루로 풀로 해서 분임토의라도 해가지고 우리 173명 의원님들의 그동안 쌓였던 모든 이야기를 좀 털어놓고 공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청하겠다, 당내 민주주의를 활성화하겠다, 우리가 말을 닫아버리면 민심과 당심이 분리된다, 이런 계속 강조했던 그 첫 일환으로 오늘 고영인 운영위원장님과 소통이 돼서 이렇게 더민초 뵙기로 했고요. 오늘 잘 경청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2주 동안은 기자회견을 안 잡았습니다. 듣지 않고 나 혼자 떠들면 안 되기 때문에 다 의원님들의 총화된 의견을 기초로 또 당을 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송영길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또 이번 대표님과 여기 계신 또 우리 김영민, 강경원, 백혜련 최고위원님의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 중에 이번에 우리가 민주당 이름만 빼고 다 바꿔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은 현재 우리 초선 의원님들이 현 상황에 대한 그런 위기의식, 그 다음에 절박함, 이런 것과 궤를 같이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심과 민심의 간격이 있다. 그래서 그 간극을 줄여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고 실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초선 의원님들이 모여서 얘기한 많은 부분들은 지금의 시간은 민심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시간에 마련하는 것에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 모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민심 파악을 제대로 한다라는 거, 그것은 결국은 이제 국민들의 현재 고통의 지점이 뭔지, 그리고 미래에 무엇을 불안해하는지를 우리가 알아나가는 작업일 것 같은데요.
지금 코로나 이전부터 있었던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불안정성, 삶의 불안정 이러한 것들이 뭐 코로나라든지 또 LH 사태라든지 이런 것들로 이제 표면적으로 표출됐을 뿐이지 결국은 사는 게 어렵다. 여기서부터 출발이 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 사회적 안전망과 불안정을 해소해 나가는 이런 부분들에 우리가 진짜 획기적이고 혁명적인 그런 조치들을 취해야 된다. 그래서 거기에 좀 전력 투구해야 된다라는 문제의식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번에 그 전당대회가 어쨌든 우리가 정상적인 형태의 형식으로 이렇게 치러지긴 했는데 우리가 실제로는 비상대책의 형태로 우리 당이 계속 가야 되지 않느냐, 내용적으로는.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이 저희를 바라보는 시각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상적이고 기능적인 이런 형태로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이렇게 진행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진짜 180명이 비상조치를 취하는 그런 형태로 우리가 당을 당분간 운영했으면 좋겠다, 이런 문제의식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께서 중심이 되는 이름은 뭐가 되든 우리가 총력적으로 할 수 있는 쇄신위 형태의 이러한 것을 만들어서 거기에 2030을 비롯한 모든 국민들의 우리에 대한 요구 이런 것들을 잘 청취하고 또 거기에 대한 대안을 만들어 나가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국민들이 우리에게 이번 4.7 보궐선거를 통해서 보여줬던 여러 가지 경고 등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응하는 그런 모습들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허심탄회하게 의원님들이 좀 표현을 해주실 거고요. 지난번에 윤호중 원내대표님 됐을 때 저희들이 잠정적으로 요청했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따가 다시 전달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쇄신위 요구라든가 또 몇 가지 사과의 문제, 당내 민주주의 문제, 그것은 우리 의원님들이 각자 얘기를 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